포르투갈 출신의 축구 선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이십이일 스페인 법정에서 이전 레알 마드리드 시절 탈세 부정 행위를 인정하고 천팔백팔십만 유로, 이천백사십만 달러, 이백사십이억 원 벌금을 납부하는 대신 이십삼 개월 징역형의 집행유예 처분을 받았다. 호날두, 삼십삼 유벤투스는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사 년 스페인 세무 당국을 속이며 천사백팔십만 유로의 세금을 내지 않은 혐의를 받았다. 이천십칠 년 마드리드 검찰은 호날두가 버진 아일랜드의 유령회사를 이용해 세무당국으로부터 총 수입액을 숨기기 위한 연막을 쳤다고 지적했다. 초상권 관련 수입 이천팔백사십만 유로를 신고하지 않았으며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사 년 기간에 사천삼백만 유로에 근접하는 수입 중 천백오십만 유로만 신고했다는 것이다. 호날두는 이날 선글라스를 끼고 파트너인 조지나 로드리게스와 함께 마드리드 지방법원에 도착했다. 지하 주차장을 통해 법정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그의 요청은 거부됐다. 주요 기사, 단독, 선 상임위 중 수천만원대 자개장 중개 의혹 정부, 체육계 폭력 등 악습 뿌리 뽑겠다. 육 개월 전 호날두는 약 천구백만 유로의 벌금을 납부하는 대신 실형을 면하기로 검찰 및 세무 당국과 합의했다. 스페인 법은 판사에게 초범 피고인의 이 년 징역형 이하 선고 형량을 집행유예 처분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. 서울는 뉴시스 카피라이트 동아일보.